어, 요즘 시대는 어, 참 말이 차고 넘치는 그런 시대입니다. 눈 뜨면 유튜브, 밥 먹으면서도 에스엔에스, 또 잠자기 전에 쇼츠, 자면서도 이어폰을 꽂고 사는 시대이죠. 교회는 어떨까요? 사실 교회야말로 말이 많을 수밖에 없는 곳이죠. 설교가 늘 쏟아지는 곳이 교회입니다. 설교를 통해서 성도의 삶에 여러 필요한 지혜의 말씀들이 쏟아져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늘 조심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메시지의 중심이 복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복음이 뒤로 밀려나서는 안 된다는 것에 대해서 늘 조심하게 됩니다. 복음이 중심이 되지 않는다면 교회는 이야기는 풍성해지는데 하나님의 능력은 점점 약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성경 전체는 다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창세기부터 특히 신약은 사복음서로 시작을 해서 서신서 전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으로 물들어져 있습니다. 로마서도 마찬가지죠. 오늘은 로마서의 맨 마지막입니다. 처음부터 복음을 외치기 시작한 로마서는 맨 마지막에도 복음을 강조하며 끝맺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시작은 복음에 대해서 나의 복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내가 만든 복음이라는 뜻이 아니겠죠? 내 인생 전체를 걸고 붙잡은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로마서를 쓴 사울을 바울되게 한 것, 그것이 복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생애를 완전히 뒤바꿔버리고 그가 한평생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게 한 것도 복음이었습니다. 바울에게 복음은 학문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에게 복음은 생명이었죠. 복음 전하는 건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사명이었죠. 이론이 아니고 존재의 이유였습니다. 그가 감옥에 갇혀서도 매맞고 버림받고 그래도 끝까지 기도하며 붙잡았던 것이 복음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인생 아마 숨을 거두는 그날까지 그가 붙들고 있었던 것이 복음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용하신 이유는 그의 성격이 좋아서도 아니었고 또 말솜씨가 좋아서도 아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였지만은 그 은혜는 바울이 복음을 끝까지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의 생애 가운데 더욱 차고 넘치도록 부어졌습니다. 교회도 똑같죠. 사람이 많다고 하나님이 쓰시는 것 다는 아니고 건물이 크다고 많이 역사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장 쓰시는 데 주력을 다하는 것은 복음이 살아있는 교회, 복음을 붙들고 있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바울이 나의 복음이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교회의 복음, 즉 우리 교회가 끝까지 복음을 붙들고 나아가도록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해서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사람의 말과 교훈이 아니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복음으로 숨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과 복음으로 움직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의 마지막에 다시 한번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그 첫 부분에서 복음은 영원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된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담이 타락하기 전부터, 그리고 이스라엘이 존재하기 전부터, 율법이 주어지기 전부터, 선지자들이 회개를 외치기 전부터 복음을 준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창세기의 처음부터 범죄한 아담에게 선포된 것이 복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포하시기를 여자의 후손, 즉 구원자죠. 여자의 후손 그가 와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사탄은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선포를 하셨습니다. 이로써 범죄한 아담을 그리고 그의 후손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것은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를 구원하실 그 십자가의 복음을 선포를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영원 전부터 준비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가장 큰 일입니다. 아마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는 복음이 가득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복음을 붙드는 자를, 복음을 생명처럼 여기는 성도들을 얼마나 축복해주고 싶으시겠습니까? 복음은 이론이 아니죠. 복음은 교훈이 아닙니다. 복음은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죽으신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오셨고, 실제로 피 흘리셨고, 실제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실제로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은 인류의 역사의 한 가운데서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복음은 이 사건이요, 이 복음을 믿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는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능력이라는 단어는 늘 많이 쓰고 또 알고 있는 단어죠. 그 어원이 헬라어 두나미스에서 온 것도 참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어가 영어 다이나마이트의 어원이라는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다이나마이트는 터지면 구경이 아니라 지형이 바뀝니다. 그만큼 복음은 폭발적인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도 복음입니다. 사탄이 무서워하는 교회는 사람이 많은 교회가 아닙니다. 건물이 큰 교회도 아닙니다. 프로그램이 잘 돌아가는 교회도 아닙니다. 사탄이 무서워하는 교회는 복음이 살아있는 교회, 복음이 늘 선포되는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선포될 때마다 사탄의 머리는 계속 상해를 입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도 자꾸 머리를 쥐어박으면 힘을 못 쓰는데 하나님께서 엄청난 힘으로 사탄의 머리를 계속 쥐어박으면 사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정신을 못 차리고 비틀비틀 쓰러져 도망치기 바쁠 것입니다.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 묶임이 풀리고 죄악의 쇠사슬이 끊기고 사망이 무너지고 지옥으로 가던 발걸음이 천국을 향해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는 이 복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늘 복음이 선포되는 교회, 복음이 살아있는 교회, 사탄이 두려워하는 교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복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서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이십육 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 복음은 우리를 견고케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견고하게 하다라는 말은 지진이 나도 무너지지 않게 기초를 단단히 고정시킨다는 말입니다. 무엇이 교회를 견고하게 할까? 프로그램입니까? 사람이 바뀌면 프로그램도 끝납니다. 목회자의 리더십입니까? 좋아야 하겠지만 본질은 아닙니다. 분위기가 좋은 여러 행사입니까? 도움은 되지만 행사는 끝나면 뒷정리와 사진만 남습니다. 무엇이 교회를 견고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오직 복음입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으신 일보다 온 우주에 더 큰 사건이 있을까요? 천지 창조의 사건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일이 훨씬 더 큰 일입니다. 그 사건이 복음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약해진다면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복음을 사건이 아니라 이야기로 여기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야기는 감동을 주지만은 복음의 사건은 생명을 살리고 인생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지어 줍니다. 교회를 견고하게 세워지는 것은 오직 복음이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어떤 교회도 복음이 기초에서 흔들리는 순간 뿌리가 흔들려 쓰러지는 나무와 같게 되고 기초가 부실해서 무너지는 건물과 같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복음 위에 세워진 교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꼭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더 크고 화려한 교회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 견고한 교회를 구하는 것입니다. 비가 와도 창수가 나도 무너지지 않고 사탄이 흔들 수 없는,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그 견고한 교회는 오직 복음 위에 든든히 선 교회입니다. 세 번째 이십칠 절 로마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지혜로우신 예수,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게 로마서의 끝입니다. 로마서는 끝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기를 축원하면서 끝을 맺습니다. 이것은 로마서 전체를 증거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 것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영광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만 올려지는 것, 이것이 복음의 완성입니다. 복음의 최종 목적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이것이 로마서의 결론입니다. 우리 교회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복음으로 하나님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복음은 우리 교회를 태어나게 한 능력이고 지금도 살게 하는 능력이며 앞으로도 우리 교회를 사용하실 하나님의 강한 능력입니다. 이 복음을 위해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세상 끝나는 날까지 주님의 피 묻은 복음의 반석에 든든히 서서 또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